신촌리 금동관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금동관은 무덤 주인공 머리 쪽에서 출토되었습니다. 이 관은 외관과 고깔 모양의 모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외관은 이마 부분에 놓이는 둥근 띠에 세 개의 나무 모양의 장식을 세운 형태입니다. 세움 장식은 각각 두 개의 못으로 고정시켰습니다. 그런데 중앙에는 한 쌍의 못자국이 또 있어 세움 장식을 옮겨 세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둥근 띠 부분은 위와 아래의 테두리에 두 줄의 점줄 무늬를 뒤에서 앞으로 밀어내는 타출로 표현하였습니다. 점줄 무늬 중앙에는 육엽 또는 칠엽의 연꽃 무늬 열한 개를 시문하여 자수와 같은 효과를 노렸습니다. 테두리의 윗부분에는 쟁반과 같은 둥근 판을 금속 실로 매달아 놓았습니다. 바람에 떨리는 사시나무 잎처럼 소리와 반짝이는 효과를 동시에 고려한 장인의 의도가 돋보입니다. 끝부분에는 위아래로 구멍이 확인되는데 이는 머리에 쓰기 위해 끈을 단 흔적으로 여겨집니다. 나무 모양 장식 가운데에는 좌우를 오려내어 세 개의 줄기를 표현하였습니다. 이러한 좌우 줄기에 다시 새로운 가지가 옆으로 뻗어 올라가 있습니다. 가지 끝부분은 마치 구부린 것처럼 표현하였습니다. 줄기 윗부분에는 꽃봉오리 모양 장식이 있고 양쪽에도 두 개의 꽃봉오리를 비스듬하게 배치하였습니다. 특히 꽃봉오리는 연꽃처럼 먼저 벌어진 좌우의 꽃잎과 함께 안에 수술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중앙 꽃봉오리에는 청색, 좌우 꽃봉오리에는 하늘색 유리구슬이 놓여 있으며 유리구슬 장식은 반구형의 장식판과 함께 뒷면에 못으로 고정하였습니다. 줄기와 가지에는 달개를 장식하고 테두리에는 점열무늬를 타출로 입체감 있게 표현하여 화려함을 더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지역과 가까운 영암 내동리 쌍무덤에서 신촌리 금동관과 비슷한 금동관 세움 장식이 출토되어 흥미를 끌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같지만 꽃봉오리 안에 유리구슬이 있고 가운데 줄기가 하나인 점만 다릅니다. 금동모자는 두 장의 금동판을 고깔 모양으로 맞댄 후에 연결부를 금속판으로 덮고 아랫부분에 각각 네 개의 둥근 못으로 고정하였습니다. 그런데 모자의 아랫부분은 왜 둥글게 만들었을까요? 이 모자는 머리에 쓰는 것이 아니라 머리 위에 얹는 용도이기 때문입니다. 판 아래에는 구멍이 뚫려 있는데 이는 모자를 쓰기 위해 끈을 달았던 흔적으로 여겨집니다.
모자 옆면은 타출 기법으로 무늬를 표현하였습니다. 테두리 부분은 점줄 무늬 사이에 물결 무늬를 넣어 연못을 연출하고 중앙에 막 피기 시작한 큰 연꽃 봉오리를 표현하였습니다. 이 연꽃오리 주변에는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한 어린 연꽃을 배치하고 그 둘레에 움트기 시작한 넝쿨을 넣어 연못의 서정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양쪽 판 표면의 전체적인 문양은 같지만 세부적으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신촌리 금동신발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금동신발은 무덤 주인공의 발 쪽에 놓여 있었습니다. 신발에는 천을 감싼 흔적이 확인되어 금동신발을 신은 상태에서 동널 안에 모셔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금동신발은 바닥과 양 옆면을 따로 만들어 삼면을 못으로 연결하였습니다. 바닥에는 요즘의 축구화처럼 아홉 개의 못이 확인되었습니다. 바닥에 날카로운 못이 달린 신발은 고구려 고분벽화에서 갑옷을 입은 무사의 모습에서도 보입니다. 금동신발 옆면에는 마름모꼴 문양을 두 줄의 점줄 무늬로 연속된 도형을 만들고 그 안에 점무늬를 타출 기법으로 표현하였습니다. 바닥도 옆면과 같이 마름모꼴 문양을 연속되게 만들고 그 안에는 사엽의 꽃무늬를 표현하였습니다. 이러한 신발은 무덤 주인공이 저승길을 아름다운 꽃길처럼 편안하게 가라는 의미로 화려한 문양과 정교한 제작 기법으로 만들어 무덤에 넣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금동관과 금동신발, 그리고 화려한 장식칼은 주로 그 지역의 지배자로 생각되는 무덤에서 출토되는 상징적인 문화재입니다. 이 문화재는 지금으로부터 백여 년 전 우리 앞에 나타나 세상을 놀라게 하였습니다. 지금도 그 화려한 빛을 발산하고 고대의 영광을 생각하며 문화적 자부심을 키우고 미래를 꿈꾸는 상징물로 우리 곁에 있습니다.